오늘은 여기로 낚시하러 왔습니다. 저기서도 멀리 원투 낚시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쪽 바위 쪽으로 가서 찌낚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찌낚시는 처음인데 뭐가 잡힐지 궁금하네요.
I do like being like find a walk, like that like that rather than going like curtains.
Yeah, yeah.
Like yeah. And I'm just not a hill person.
이제 포인트에 왔습니다. 지난번에도 여기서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파도가 칠 때는 조금 무서워서 못 해봤어요. 여기에서 찌낚시랑 루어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경치는 좋은데 과연 고기가 잡힐지 모르겠네요. 지금 여기서 낚시해보는데 입질은 있는데 엄청 작은 거밖에 없어요. 아, 여기서 하면 안 되나 보네요. 지금 여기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잘 안 돼가지고 지그 헤드에다가 루어 웜 써서 해보려고 해요. 지금 저기 앞에 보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스피어 피싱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작살도 들고 들어갔는데 아이, 쟤네가 있으면 낚시를 못 하는데 뭐지? 어쨌든 저 사람들 가보면은 여기서 웜 껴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루어를 던져보고 있는데 입질은 있는데 사이즈 다 작은 애들밖에 없어요. 지금 보면 이렇게 톡톡톡톡 치고 있는데 진짜 조그만한 애들이, 아, 여기 보시면은 바로 앞까지 지금 따라왔어요. 작은 애들. 지금 보면은 루어를 던지니까 입질은 엄청 오는데 역시 물진 못해요. 물고기도 좀 작아가지고. 어, 뭐지? 걸렸나? 아, 바닥에 걸렸나? 대박, 잡았다. 어? 아, 빠졌다. 입질이 계속 있는데 방금 한번 잡혔다가 놓쳤는데 어쨌든 어? 잡았나? 아이, 뭐야 이거. 캐스팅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저 끝에까지 캐스팅 하니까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보인다. 고기가 물고 있는 게 보여. 잡았다.
오, 잡았다.
몰라.
아빠 나 바보지 아빠. 나 뭔지 안, 알 것 같은데?
뭔지 알 것 같아?
아, 우와.
거기 풀어줄까?
어?
거기다 풀어놓을까?
응, 풀어봐.
여기다 풀어놓으면 되겠다.
응. 응, 아빠 근데 이제 빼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
우와.
우와! 우와!
잡았지?
우와! 아빠 좀 더 여기 있으면 안 돼?
네, 풀어놓고 갈게.
응. 아빠 근데 우리 이거 이렇게 할 때, 근데 걔 안 물어?
물고기는 안 물지.
이빨이.
우와, 진짜 한 마리 잡았다.
아빠 그냥 풀어놓지 마.
그래.
나 아빠 그냥, 나 그냥 아빠 들어봐도 돼, 나 네?
아,
예.
잠깐만.
응. 큰 망둥어.
지금 여기서 루어 낚시에서 한 마리 잡았습니다. 우와, 잡히긴 하는구나.
저 망둥어들 다 쫓아내. 무섭.
우와, 무섭다.
Like.
지금 물고기 잡아서 여기에서 놀고 있습니다.
나 잠깐. 어, she's right.
지금 여기는 자연 산림망이에요. 물이 빠지면서 여기 고여 있는데 고기 잡은 거는 여기다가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 무서워? 어. 무서우면 왜 만지는데? 안 무서우니까.
어, 지금 여기서 루어 낚시 해봤는데 지금 한 마리 잡았습니다. 네, 고기가 우럭같이 생기긴 했는데 뭔지 모르겠네요. 어, 어쨌든 효과가 있긴 있네요. 그리고 여기 물고기 많이 있네요. 계속해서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바로 앞에 고기가 있어가지고 다시 해보고 있어요. 어, 물이 들어오네. 어, 잡혔다.
아, 다시 걸렸나? 어? 뭐야? <laughs> 봤지?
어, 뭔가 있긴 있었어.
아, 다시.
아, 누나, 입질이 많이 올 때까지 기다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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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땡겨. 봤어, 방금 아빠? 제발, 나, 그냥 이거 하고 너 줄게, 이제. 나. 음, Can I try to? Can I try to? Can I try to? 나 엄마 입질 한번 확 느끼고 엄마한테 줘볼게. 엄마 해보고 싶어? 오케이, 나 이제 이제 엄마한테 입질 한 번만 더 느끼고. 어!
대박, 누가 잡았어.
예! I got it. 아빠 또 저기 풀어줘.
너 싫잖아.
아니야, 이제 풀어줘, 아빠. 제발, 아빠.
이제 물 많이 들어온다. 그치?
지금 두 번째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두 번째 물고기를 잡아서 여기 자연 산림망에 한번 풀어놓겠습니다.
일단 아빠 물을 좀 해놔.
친구 왔다. 여기 아까 한 마리 잡아놓은 게 있는데 얘랑 얘랑 다른 애구나. 어, 이건 우럭이다.
우럭이가 뭐야?
이게 맛있는데 얘는.
맛있어?
맞나? 얘 어...
근데 진짜 작다, 얘.
근데 얘는 원래 작은가 봐.
아까 걔보다 더 작아?
어, 얘 욕심쟁이. 내가 한 번에 다 먹었어.
뭐?
이거를. 그치?
대박.
오.
아까 걔는 어딨어?
저기. 아빠 어떻게 해?
아까 저쪽에 놔뒀는데 제가 수영해서 저렇게 와.
안 무서워, 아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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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내가 그렇게 한번 해봐도 돼?
그 왜?
왜 근데 원래 작아?
어. 그 돌이, 그 돌이 금이야. 아빠, 쟤는 돌 안에 숨는 거. 어, 아, 엄마 물 저쪽까지 들어왔다.
그치?
어, 그러게 절로 이제 도망갈 수 있겠다. 얘도 이제 풀어주자.
응.
얘들아, 여기 재밌지?
아빠, 나 아빠 마지막 느낌 해봐도 돼? 응. 다, 엄마 내가 잡았어.
응.
예이.
얘들아, 앞으로 일로 오자. 여기가 좋다, 그치?
응, 내가 잡았어. 우와. 엄마, 내가 잘 잡았지? 내가 이제 입질이 많이 없어서 빨리 할 때 갑자기 엄청.
응.
가자.
지금 여기 포인트가 뭐 작은 물고기밖에 없긴 한데 그래도 발판도 좋고 놀기 좋은 것 같아요.
아빠, 나 여기 좀 발 좀 씻을게, 엄마. 쟤는 아빠 맛있어?
쟤는 맛있을걸?
아빠, 나 발 좀 씻고. 쟤는 뭔지도 몰라지.
씻고.
응. 얘 보통 우리가 잡는 작은 물고기인데 좀 커진 애 같은데?
아, 보통 잡는. 아, 걔는 바위에 살나, 얘는? 엄마, 나 발도 많이 씻었어. 아빠, 물고기야.
락피쉬라 그런지 진짜 완전 바로 앞에 있는 바위에 살고 있었네요. 여기가 재밌는 것 같으니까 여기는 종종 낚시하러 한번 와보겠습니다. 오늘도 낚시를 하고 집으로 갑니다.
거의 해 졌다.
오늘은 여기 바위 있는 데서는 사실 낚시 처음 해보는데 어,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